첫 번째, 모든 사람의 개개인에게 하나님이 뭘 주셨느냐? 자유의지를 주었다. 삶의 선택권을 본인에게 허락해 주었다. 누구에게? 아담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창세기 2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야기를 해요. 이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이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아멘. 임의로 먹되, 이게 바로 자유의지를 의미하는 첫 번째 시작이고, 저 인간의 모든 조상, 인간의 조상인 아담에게 주신 이 자유의지가 우리 모두에게 허용이 된 거예요. 아멘?
아멘.
왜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관여하지 아니하지만 이 모든 생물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걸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지정의라 그래요. 그거 보고 지정의를 주신 거랍니다. 그래서 자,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통하여서 각자 자기 나름대로 삶을 구축해 가면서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쉽게 말하면 여러분의 감정을 희로애락, 사건, 일, 상황, 형편, 처지, 이런 일을 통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움직이고 계시는데, 배후에서 이 자유의지와 사람마다 각각 가지고 있는 생각과 마음과 감정들을 하나님이 활용해서 그걸 통해서 당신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어 가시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야곱이 결국은 12아들을 통해서 12지파의 축복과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이스라엘이란 말 자체가 사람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이에요. 이 말은 곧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회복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행위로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삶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 같는데 그 행위가 믿음이냐 행위냐 따라서 육신과 영적으로 구분하는 거예요. 아니?
아멘.
이 생각과 마음과 선택이 육신이냐 믿음이냐 그걸 통해서 언약을 가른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야곱이 비록 자기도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서 이 장자의 축복을 받았지만 자기도 속임을 당한단 말입니다. 그렇죠? 최고의 약점이라. 네. 그러니까 치명적인 사건을 통해서 그럼 지금 나이가 몇 살이에요, 나이가? 지금 외삼촌 같은 나이가 몇 살이라 했죠? 77세, 77세. 7년을 지나서 84세에 결혼한 거라. 아시겠습니까? 그때 연령이, 결혼 연령이요, 정년기가 40은 다 넘어야 결혼하는 것 같아요. 왜냐, 이삭이 40대 결혼했으니까. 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이 삶이 믿음이냐, 행위 중심이냐, 이게 다시 말하면 복음이냐, 종교냐, 생명이냐, 율법이냐, 그 관계하고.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야곱이 이런 와중에도 하나님 앞에 계속 결정적인 순간마다 기도합니다. 내용은 없습니다. 기도했는지 안 했는지 전혀 없잖아요. 그죠? 그러나 야곱의 중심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언약을, 베델의 언약을 붙잡고 내가 너와 아버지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반드시 너를 축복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 언약을 굳게 붙잡은 거야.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모든 기준이 믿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믿음을 보고 확신이라고 그런다. 구원 얻는 믿음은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믿음 가지고 세상에 가서 여러분 이 모양 저 모양 여러분 실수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범죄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 주눅들지 마시고 이 문제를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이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언약 속으로 들어가면 그 실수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당신의 계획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게 됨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죄를 지으라는 말이 아니라 말이에요. 그렇죠? 야곱이 속였으니까 자기도 속임을 당하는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되는, 이게 하게 되는, 여러분 말이 돼요? 어떻게 자기가 그냥 아니 1년이 됐는지 뭐 몇 달이 됐는지 내용은 없지만 라반의 집에 가서 생활한 지가 오래됐다. 하루가 아니고 이틀이 아니고 제법 오래되고, 그리고 결혼 기간만 해도 7일이잖아요. 그러면 모습만 봐도 이야기만 들어도 충분히 라헬인지 레아인지 알 건데 그걸 모르고 했다는 것이 여러분 이게 이해가 돼요? 이해가 안 되는 일이잖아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 그 상상이 되잖아요. 라반이 레아에게 얼마나 나의 레아인 것을 발견되지 않도록 얼마나 교육을 시켰다는 게 여러분 짐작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의도적으로 또 속였다는 겁니다. 야곱이 형이 아닌데 양털을 붙여서 형이라고 속여서 축복받았는데 이삭이 음성은 야곱이고 만져보니까 아들, 큰아들 같고 그래서 축복해 주잖아요. 축복하고 난 다음에 바로 에서가 오니까 그때 이삭이 어떻게 합니까? 마음에 심히 놀라워.
충격받은 거야. 실수한 거라면 이 이삭이, 그렇죠? 분명히 뱃속에 있을 때 이 작은 자가 언약을 이룰 언약의 자녀라고 하나님이 예언을 해주셨다니까. 자, 저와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에 여러분 속일 수도 있고 속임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언약한 그 언약이 소멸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아멘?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 말이에요. 약속으로 약속하신 말씀 붙잡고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신 쳐다보면 이 축복받을 자신이 있습니까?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여러분 담대하게 당당하게 기도해서 응답받는 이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310 여러 저주와 고통 가운데 살아야 될 우리인데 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다 십자가에서 담당하신 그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보좌의 축복을 당당하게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단은 여러분의 행위에 대해서 계속 긁어 넘어진다니까. 네가 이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목사가 장로가 권사가 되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꾸 할 때 그하고 상관없이 하나님의 약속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주신 이 축복을 누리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나인 줄을 알고 하나님이 만세의 창세전에 구원해 주셨다니까. 그 믿음도 내 것이 아니고 믿음도 하나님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거예요. 아멘? 이것을 여러분 가져야 세상 속에 있는 이 흑암 저주 재앙의 이 문제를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고 사정없이 여러분 결박하고 무너뜨려서 세상 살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야곱 같은 야곱이 곧 우리라니까. 내가 바로 이 야곱 같은 난데 하나님이 그 약속 때문에 축복할 수밖에 없는, 아무 말 못하고 축복할 수밖에 없는 신분과 권세를 회복한 저와 여러분이에요. 아멘? 앞에 이거 여러분 붙잡고요. 하나님 정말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이 한 해에 주신 약속대로 역사해 달라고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이 주신 말씀 붙잡고 주여.
우리의 행위로는 절대로 하나님의 축복과 언약을 이룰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임을 고백하오니 주여, 이 시간에 하늘문을 열어주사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예일교회 모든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 죽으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과 같이 다 이루다 하시고 모든 것을 끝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성령으로 우리와 영원히 항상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의 비밀을 누리는 우리 예일교회 모든 성도들과 렘넌트들 되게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남은 자 전도자에서 찬양하고 축도를 마치겠습니다. 2절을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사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축복의 자리에 있게 하신 아버지께 모든 영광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예일교회 모든 성도들과 렘넌트들을 통하여 주신 이 한 해의 축복이 그대로 성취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예일교회가 되도록 지금 이 시간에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드린 예물이 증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영광 받으시는 예물을 회복한 주의 종들이오니 우리 아버지께서 이 예물을 받으시고 한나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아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 바로 우리가 드린 예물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이 예물 받으시고 흠향하시고 이 시대에 정말 복음의 능력이 어떤 것인가를 능히 감당하고 증거하는 증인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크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현장으로 가는 우리 예일교회 모든 성도들과 렘넌트들과 산업과 기업과 직장과 학업 위에 미래 위에 영원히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넉넉히 증거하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옆에 분 한 번 더 축복합시다. 당신이야말로 백년의 응답과 축복의 주역입니다. 아멘. 축복합시다.
할렐루야. 자, 우리 토론하시고 이렇게 식사하실 때는 조금 이제.